Max power, I'm about to go bigger and better. If I ever lose, I don't know, faster than ever. If I ever lose, I don't know, bigger and better. Hitting all the goals I can. Bigger, bolder, faster. Ooh, I'm going to the maximum. I'm going to the maximum. I'm ooh, going to the maximum. I'm bigger, bolder, faster. Ooh, I'm going to the maximum. I'm going to the maximum. I'm ooh, going to the maximum. I'm bigger, bolder, faster. This you let it go, I can let it go.
안녕하세요, 앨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리코 지알 쓰리 엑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사실 이 카메라는 어, 제가 출시됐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고 출시되자마자 살짝 궁금하기도 했었는데요. 금방 사실 잊혀지기도 했거든요. 왜냐하면 이렇게 리코 지알 원 필름 카메라도 사용하고 있고 리코 지알 투를 어, 최초 나왔을 때부터 지금 칠 년, 칠 년째인가 아마 칠 년 이상 제가 잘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 사실 별로 그렇게 궁금하지 않았습니다. 이십팔 밀리미터 화각이 나왔을 때까지만 해도 말이죠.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리코 지알 쓰리에서 X가 붙으면서 사십 밀리미터 화각이 나왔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영국의 션 터커라는 photographer를 통해서 알게 됐는데요. 그 뒤로 사십 밀리미터 화각은 좀 한번 사용해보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본업도 바쁘, 바빠지고 그 다음에 뭐 라이카를 여전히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고 리코 지알 투는 어, 종종 그냥 개인적으로 크게 상관없이, 생각 없이 스냅 사진 찍을 때, 그러니까 순수하게 즐기는 목적으로 제가 사진을 찍었기 때문에, 어, 크게, 어, 염두에 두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부터 제가 보는 유튜브 채널에 그런 이제 해외 photographer들이 갑자기, 어, 리코 지알 쓰리 엑스를 가지고, 이 녀석을 가지고 street photography를 하는 영상들을 막 올리더라고요. 근데 기존에, 어, street photography를 했을 때는 리코 가지고 이십팔 밀리미터로 찍었는데 사십 밀리미터로 찍은 street photography가 은근히 재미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또 사진도 물론 잘 찍는 분들이지만 사진도 너무 맛있는 그런 사진들을 많이 보여주셔서 이 지름신이 훅 하고 찾아왔습니다. 저도 종종 이제 street photography를 좋아하는데요. 물론 한국에 여러 가지 초상권이나 제약이 많기 때문에, 어, 허락을 구하고 찍는 사진이라 완전히 뭐 날것은 아닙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즐겨 사용하는 화각은 이제 오십 밀리미터거든요. 그래서 이 사십 밀리미터 화각이, 어, 오십 밀리미터랑 또 비슷하기도 하고, 물론 사십 밀리미터와 오십 밀리미터는 굉장히 큰 차이이기 때문에 어, 뭐 그 완전히 오십 밀리미터는 아니지만 그래도 즐겁게 한번 street photography를 찍어보고 싶다라는 욕구가 막 스멀스멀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리코 지알 투가 후면에 아마 그 에이에프 터치가 안 됐던 것 같은데, 근데 얘는 후면에 그 에이에프 터치를 하면서 그냥 편안히 찍는 모습을 보니까, 야, 이 정도면은 내가 이제 auto 에이에프는 별로 원하지 않고 에이에프를 pinpoint로 찍어서 한번 찍는 사진을 찍어보고 싶었는데, 이 정도라면 한번 시도해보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한번 리코 지알 쓰리 엑스를 주문을 해봤습니다. 재밌는 건 주문하자마자 하루 만에 얘가 도착해가지고 지금 약간 크리스마스 선물을 어, 받은 것처럼 어, 굉장히 이것저것 해보면서 장난을 쳐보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오늘은 하루밖에 안 됐지만 첫인상에 대해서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약간의 in-depth 리뷰는 어, 조금 그 뭐 적어도 몇 주간 제가 사용해 본 뒤에 아마도 한 달 뒤 정도 그쯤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볼 예정입니다. 가장 먼저 리코 지알 투와 아, 지알 쓰리 엑스의 차이점 중에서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 화각입니다. 저는 사실 이십팔 밀리미터를 좋아하기도 하면서도 그렇게 이십팔 밀리미터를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 오십 밀리미터에 최대한 가까운 사십 밀리미터 화각이 저한테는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리코 지알 투를 사용하면서 이렇게 작은 카메라가 어, 라이카 못지않은 화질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상당히 놀랐고요. 조금 실망스러웠던 점은 종종 암부나 아니면은 좀 암부에 가까운 부분에서 어, 마젠타끼가 좀 강하게 돌면서 그 부분에서 노이즈가 좀 강하게 올라오는 그런 약간 색의 왜곡이 생기는 그런 현상들이 생기더라고요. 어, 뭐 배경이라고 하면 어떻게든 뭐 후처리를 해서 좀 복원해 볼 수 있겠지만, 특히 그 부분이 인물이 들어간 사진이라면 어, 후처리를 하더라도 약간 인물의 피부톤이나 이런 부분이 어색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물론 이제 그걸 좀 더, 어, 디테일하게 보정하자면 뭐 포토샵으로 들어가서 좀 더 정밀하게 보정은 해볼 수 있겠지만, 얘는 저는 뭐 막 보정을 하려고 구매한 카메라는 아니거든요. 그냥 기본 최소한의 그 보정만 하고, 어, 그냥 취미 사진을 찍으려는 목적으로 구매했던 카메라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여드리는, 어, 그 사진을 보시면은 확대해 보면 암부 쪽이 상당히 그 좀 아쉬운 그런 마젠타끼가 강하게 보이고, 어, 색도 변색이 됐지만 노이즈도 좀 강하게 올라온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동일한 상황을 이 리코 지알 쓰리 엑스로 찍은 사진을 한번 보시면은 어, 지금 이제 보여드리는 화면에 확대해 보이는 부분이 리코 지알 쓰리로 찍은 같은 사진인데요. 화각이 틀리긴 하지만 그런 마젠타 느낌은 보이지 않고 그냥 굉장히, 어, 이 정도면은 그냥 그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겠다 그런 느낌이 드는 사진이 나와서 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 리코 지알 투에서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 해결됐다는 점이 상당히 매력적이었고요. 두 번째는 은근히 에이에프가 빨라졌더라고요. 상당히 쾌적해진 에이에프. 그 다음에 어, 손떨림 방지도 들어있더군요. 그래서 이걸로 handheld로 그 촬영을 하게 되면은 어, 상당히 그 안정적인 그런 촬영을 할 수가 있는데요. 특히 뭐 사진은 어, 최대한 숨을 참고 어, 이, 뭐 십오 분 일 초까지 제가 리코 지알 투에서도 흔들림 없는 사진을 얻어봤지만 동영상만큼은 그 손떨림 방지가 없으면 거의 사용하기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데 얘는 손떨림 방지가 있어서 그 핸드폰처럼 동영상도 뭐 긴 동영상이 아니라 약간 B-roll 정도, 백그라운드 롤 정도는 얘로 그냥 편안하게 찍을 수 있다는 점이 상당히 매력적이었습니다. 아, 그 외에도 생각해보니까, 어, 첫인상에서 느꼈던 장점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얘가 은근히 사이즈가 그 리코 지알 투보다 조금 더 작습니다. 리코 지알 투도 상당히 작아서 얘를, 어, 호주머니에 가끔 넣고 다니기도 했는데요. 근데 얘는 그거보다 좀 더 작아져서 호주머니에 넣었을 때 이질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이 그 마치 핸드폰을 넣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상당히 좋았고요. 그 다음에 유에스비 씨로, 어, 충전을 할 수 있으니까 충전기를 뭐 따로 그 보관하지 않고 아이패드 제가 충전하고 있는, 어, 그 유에스비 씨 충전기로 그대로 충전을 할 수 있다는 점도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뭐 하나서부터 열까지 일단은 첫인상이지만 마음에 드는 점이 상당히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얘가, 어, 굉장히 portable하고 라이트하기 때문에 어, 어디든지 나가서 사진을 찍기 되게 편한데요. 얘랑 한 가지 재미있는 제가 실험을 해봤는데요. 저는 이제 눈이 오면 흔히 그 플래시를 가지고 사진을 많이 찍는 편이거든요. 근데 얘를 어, 플래시를 외장 그 off camera 플래시 키트를 마운트해서 찍어봤는데 너무 재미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 off camera 플래시 키트이기 때문에 요런 그 프로포토의 무선 동조기 이 녀석을 마운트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요런 이제 플래시를 들고 다니면서 제가 찍을 건데요. 어, 요런 플래시를 들고 다니면서 찍는데 이 플래시의 설정 광량은 최소화하고 이 상태에서, 어, 근접해서 인물 사진을 찍거나 또는 그 어떤 오브제 사진을 야외에서 찍었을 때 상당히 재미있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 어, 좋겠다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이, 이런 이제 광량이 충분한 그 플래시, 얘는 거의 조명에 가까운데요. 조명을 그 작은 리코 gr2 body에 mount를 hot shoe에 mount를 하고, 얘는 뭐 hot shoe에 mount 할 수 있는 그런 녀석이거든요. 어, 그렇게 찍기에는 상당히 무리가 있고요. 얘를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 리코 지알 투를 다른 손으로 들고 이렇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아래에서 위를 쏘든 아니면 위에서 아래를 쏘든 약간 직광으로 그 재미있게 사진을 찍어 보는데 상당히 어, 좋은 그런 솔루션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근접해서 찍을 때는 저는 아이소를 한 사백 정도 놓고 광량을 이 점 영 뭐 이렇게 굉장히 작게 광량을 두고 찍고, 어, 멀리 찍을 때는 거의 얘를 광량을 최대로 해서 어, 멀리 쏘면서 이제 사진을 찍는데요. 어, 그런 야외에서 특히 눈 내린 날 밤에, 어, 나가서 이런 카메, off camera 플래시 키트를 이용해서 사진을 찍는 것도 리코 지알 투나 뭐 쓰리엑스나 마찬가지겠지만 이런 컴팩트한 카메라를 즐기는데 상당히 재미있는 그런 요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을 가지고 당분간 한 달 동안 개인 사진은 이 리코 지알 쓰리엑스로 디지털을 찍고, 그 다음에 그 필름 카메라는, 어, 라이카 엠피 또는 엠식스로 제가 갖고 있는 녀석으로 사진을 찍을 생각인데요. 그간 제가 한번 테스트를 이것저것 해볼 생각인데, 여러분들도 제가 어떤 테스트를 해봤으면 좋겠는지 그냥 편하게 이야기를 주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이야기들을 참고해서 다음 리뷰 때는 한번 제가, 어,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단 화각을 제외하고, 어, 화질 자체도 일단 조금 더 좋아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것도, 어, 조금 장기간 사용해보고 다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리코 지알 쓰리엑스에 대한 첫인상 이야기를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